최근 코로나19로 집에 머무는 시간이 늘어나면서 공동주택의 층간 소음 문제가 커지고 있는데요. 재택근무와 온라인 수업이 일상화되면서 층간 소음으로 인한 이웃 간 갈등이 더 자주 일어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 시간 자칫 범죄로까지 이어지는 층간 소음의 원인과 예방법 그리고 해결 방안은 무엇인지 이야기 나눠보려고 하는데요. 공동주택문화연구소의 표승범 소장 나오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네. 앞서 말씀드렸듯이 코로나19로 집에 머무는 시간이 길어지면서 층간 소음 민원이나 상담이 크게 늘고 있죠. 실제로 어느 정도인가요?
지난 22일 환경부에서 발표된 제4차 소음진동관리 종합계획 수립과 관련한 자료에 의하면 층간 소음 민원은 2018년 2만 8천 건에서 2019년은 2만 6천 건이었는데 비해 2020년 작년은 4만 5천 건으로 전년 대비 60%가 증가하였습니다.
네.
이는 코로나19로 인해 외부 활동이 어려워지면서 실내 생활로 인해 급속하게 증가하였다고 볼 수 있습니다.
네, 이렇게 층간 소음 민원이 늘어난 만큼 이웃 간의 분쟁도 늘고 있는데요. 특히 층간 소음 문제는 가해자 입장에서는 자신이 둔감한 건지 또 피해자는 자신이 예민한 건지 서로 알 길이 없기 때문에 갈등으로 번지기가 쉽다고 합니다. 층간 소음 발생의 주요 원인은 무엇이고 그 기준은 무엇인지 궁금한데요.
네, 층간 소음 이웃사이센터로 접수된 자료에 의하면 층간 소음 민원의 70%가 아이가 뛰는 소음과 그리고 어른들의 발걸음 소리라고 합니다. 공동주택 층간 소음의 기준은 직접 충격 소음과 공기 전달 소음으로 구분하는데, 뛰거나 걷는 것으로 전달되는 직접 충격 소음은 주간 6시부터 밤 10시까지 주간 시간대는 43데시벨, 그리고 야간 시간 22시부터 다음 날 6시까지의 야간 시간은 38데시벨로 텔레비전이나 음향기기 등으로 전달되는 공기 전달 소음은 주간은 45데시벨, 야간은 40데시벨로 등가 소음, 그러니까 즉 일정 시간 내에 평균 소음으로 측정을 하고 있습니다.
네.
이는 일반 입주민들이 쉽게 이해하기 어려운 구분으로 좀 더 쉽게 체감하고 이해할 수 있는 평가 기준이 필요하다고 할 수 있는데요.
네.
예를 들어 20kg 이상의 아이가 1분 이상 뛴다든지, 또 밤 10시 이후에 세탁기나 청소기를 사용이 발생하는 생활소음 같은 구체적이며 이해하기 쉬운 기준과 설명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네, 정말 일반인들이 쉽게 이해하기에는 어려운 구분인데요. 그런데 이 층간소음과 관련해서 또 한 가지 우리를 헷갈리게 하는 점이 있습니다. 바로 공동주택의 층간소음 원인이 꼭 윗집 때문만은 아닐 수가 있다면서요.
네, 아파트라고 하는 공동주택은 사다리 구조의 건축물로 1층에서부터 꼭대기층까지 벽으로 이어진 유기적인 구조물입니다.
욕실 환기구나 상하수도 배관 등 많은 세대가 생활에 필요한 기본 구조를 공유하며 사용하기 때문에 어느 한 세대에서 소음이 발생하면 아랫집은 물론 위층 그리고 좌우 그리고 대각선으로까지 소음이 전달될 수 있는 구조입니다.
네, 이렇게 다양하고 복잡한 원인으로 발생하는 층간 소음이 서로 피해가 되지 않도록 생활 속에서 예방할 수 있는 방법이 있을까요?
네, 공동주택은 개인 소유의 주거 공간이지만 이웃과 밀접한 관계를 맺으며 더불어 사는 공간이므로 공동생활의 에티켓이 필요합니다. 늦은 밤이나 이른 아침에는 청소나 세탁 같은 일상생활 소음이 많이 발생하는 행동은 자제해 주시고 실내에서는 실내화 등을 착용하여 발걸음 소리를 줄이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특히 집안 인테리어를 소음 감소에 도움이 되는 환경으로 꾸미는 것도 좋은 방법인데요. 예를 들어 커튼을 치거나 카펫 러그로 집안을 꾸미면 장식 효과와 함께 소음 감소를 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네, 이렇게 층간 소음을 줄일 수 있는 방법들을 참고하셔서 서로가 조금 더 신경 쓰면 좋을 것 같은데요. 그런데 만약 이런 노력에도 불구하고 층간 소음이 우리 집에 발생한다, 그런데 인내할 수 있는 수준을 넘어섰다, 이런 경우에는 어떻게 대처하는 게 현명한 걸까요?
네, 일정 기간 동일 시간대에 유사 소음이 지속적으로 발생하면 이는 이웃 세대에서 본인이 내는 소음인지 인지를 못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네.
이럴 경우는 대부분 위층에서 발생하는 소음이라고 단정짓고 직접 방문을 하거나 인터폰을 통해서 항의를 하셔서 자칫 감정적인 싸움으로 번지기 쉬운데요.
네.
일단 일주일간 반복되는 소음의 시간대와 유형을 확인하신 다음에 관리사무소를 통해 사실 여부를 확인할 수 있도록 도움을 청하는 것이 좋습니다.
네, 대부분 처음에는 대화를 통해서 해결을 하려고 하시잖아요. 그런데 간혹 갈등의 골이 더 깊어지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런 경우에는 도움을 받을 수 있는 방법이 있을까요?
네, 가까운 친구 사이라도 잘못을 지적하면 감정이 상하는 경우처럼 가까이 사는 이웃 간에도 직접 해결하려고 하면 이와 같은 역효과가 발생하게 됩니다.
네.
그러면 객관적인 위치에 있는 제3자의 중재 도움이 필요한데 층간소음 관련 교육이 되어 있는 관리 주체나 층간소음관리위원회가 구성된 곳은 이곳에 먼저 도움을 요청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렇지 않은 경우는 층간소음과 관련한 국가 민원 시스템인 층간소음 이웃사이센터에 민원을 접수하는 것이 좋습니다.
네, 층간소음 문제를 잘 해결을 하려면 감정적인 대립은 삼가고 제3의 중재를 받는 게 중요하다는 말씀이신데요. 이뿐만 아니라 인식의 변화와 또 건축 단계에서부터 방지에 신경을 써야 한다는 목소리도 있습니다. 어떤 노력들이 필요할까요?
네. 사유재산이라고 내 집에서 내 마음대로 해도 된다는 생각은 많은 사람이 더불어 사는 공동주택에서는 자제해 주셔야 합니다.
공동주택 입주민 간에 상호 지킬 수 있는 층간 소음 저감 생활 에티켓을 입주민의 의견을 수렴해 만들어 공유하고 입주민 스스로 지키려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아파트를 짓는 건설회사에서도 층간소음을 감소할 수 있는 건축 기술에 대한 지속적인 연구 개발에 많은 투자를 해야 합니다. 그리고 정부 차원에서도 민원 접수와 같은 소극적인 대처보다는 공동주택에서 발생하는 이웃 간 갈등이 대부분 법이나 공권력으로 해결하기 힘든 사적 자치의 영역에 속하는 것이 많으므로 주민 스스로 이러한 갈등을 대처하고 예방할 수 있는 주민 자율적 자치 능력을 높일 수 있는 제도적 행정 지원이 필요합니다.
말씀하신 노력들 외에도 공동주택이 보편화되면서 층간 소음 예방을 위한 의무 교육이 필요하다는 이야기도 있습니다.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네, 층간 소음 민원의 많은 부분이 아이들이 뛰는 소음이기 때문에 유치원이나 초등 저학년들을 대상으로 안전한 실내 생활을 위한 공동주택 생활 습관을 갖도록 하는 교육이 중요해서 현재 환경보전협회에서 관련 교육의 확대 및 의무 교육을 위해 많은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이에 비해서 입주민을 대상으로 하는 교육은 쉽지 않기 때문에 층간 소음 민원을 담당하는 관련 종사자를 대상으로 체계적이고 전문적인 교육이 필요합니다. 이와 관련해서 제주에서는 다른 지역보다 앞서서 2017년부터 제주녹색환경지원센터와 공동주택문화연구소가 함께 층간 소음 상담과 양성교육을 매년 실시하고 있습니다.
네. 네.
이 교육을 통해 층간소음에 대한 기본 교육과 민원 발생 시 초기 대응 방법, 그리고 예방에 대한 교육을 진행하고 있지만 교육이 활성화되기 위해서는 관련 기관이나 행정부서의 관심과 체계적인 지원이 필요합니다. 이러한 지원을 통해 층간소음 민원에 대한 다양한 사례 공유와 해결 방안이 지속적으로 업그레이드 될 수 있도록 상담과 네트워크를 구축하여 역량 강화를 할 수 있는 제도적 장치가 마련되어야 합니다.
네, 이런 교육들을 통해서 이웃 간에 서로 배려하고 이해하는 문화가 잘 정착됐으면 좋겠습니다. 층간 소음 문제는 국민의 삶의 질과 직결이 되는 만큼 정부의 지원책도 중요할 것 같은데요. 어떤 정책이나 지원이 필요할까요?
네, 공동주택에서의 층간소음 갈등은 객관적인 사실 여부를 따지기에 앞서 이웃 간의 관계가 중요합니다.
네.
그리고 평소 이웃 간의 관계가 좋다 하더라도 감정적인 부분으로 싸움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이를 중간에서 중재할 수 있는 중간자의 역할이 필요합니다. 이러한 역할은 같은 공동주택 입장에서 공감하고 이해하는 노력이 전제되어야 갈등에 놓인 이웃 간의 타협과 양보를 이끌어낼 수 있습니다. 공동주택관리법에 명시된 층간소음관리위원회를 이러한 이웃 간의 갈등의 중재자로 활동할 수 있도록 제도적 지원을 확대하며 자치시대에 맞는 주민자율 능력을 높여 성숙한 사회가 되도록 해야 할 것 같습니다.
네, 끝으로 층간 소음 문제를 겪고 있는 분들에게 꼭 당부하고 싶은 말씀이 있다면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네. 층간소음은 장시간 노출 시 감정에 영향을 미쳐 마음을 상하게 하고 같은 이웃 아파트에서 나만 당하는 억울한 일이라는 피해의식이 크게 작용해 이웃 간의 불신을 낳게 됩니다.
네.
참으려는 노력도 중요하지만 소음이 어디서 누가 왜 내는지를 구체적으로 알게 되면 몰랐을 때보다는 체감되는 소음 스트레스가 줄게 되므로 일정 기간 반복되는 상황이 발생하면 이를 토대로 관리주체나 층간소음관리위원회의 객관적인 사실 여부를 확인할 수 있도록 도움을 요청하시기 바랍니다.
네, 층간 소음 갈등은 코로나19로 더 크고 심각한 사회 문제가 됐습니다. 우리 사회가 층간 소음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그 어느 때보다 더 진지하게 머리를 맞대야 할 것 같습니다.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